안녕하세요. 먼쓸리쌈 박한목입니다. 이번에 단델리온을 통해서 저희 찬양을 소개할 수 있게 되어 무척 영광입니다. 7월의 주제는 회복이죠. 아마 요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번에 저희가 부를 곡은 아직 발매되지 않았지만 단델리온을 통해 저희가 처음 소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예수라는 곡입니다. 회복을 바라는 우리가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능력을 간구하는 곡입니다. 함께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수, 예수, 나 어려울 때 찾는 이름 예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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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려울 때 찾는 이름 예수. Oh, help me say yes. 예수, 예수, 나 어려울 때 찾는 이름 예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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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려울 때 찾는 이름 예수, 나 어려울 때 찾는 이름 예수.